안녕하세요. 연서다육맘입니다. 아, 일기예보대로 비가 제법 많이, 많이 내리네요. 하늘도 보면은 지금 구름이 꽉 꼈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저는 오늘 오전에는 이 아이들 비마중 나오느라고 죽을 뻔했습니다. 이 아이들을 다 꺼내오느라고. 근데 오늘은 지금 영상이 끊겨가지고 자꾸 끊겨가지고 지금 네 번째 지금 시도를 하는 건데요. 옷이 지금 푹 젖었습니다. 비에 다 맞아서. 영상이 왜 자꾸 끊기네요. 그래서 이 창 아이들 뭐 있는 아이들 다 꺼내고 다 데리고 나왔습니다. 오늘 어, 봄을 재촉하는 비 같습니다. 이렇게 라울도 나왔고요. 여 있던 아이들 전체가 다 나왔습니다. 오늘 전번에 분갈이 했던 아이들, 그리고 요 뿌리 없는 애들, 안 찾은 애들, 이 아이들도 보니까 실뿌리가 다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다 데리고 나왔고요. 요 창들도 전체를 다 데리고 나왔습니다. 이렇게 저 밑에서 빛을 못 보고 있던 요 찌질이 아이들, 이 아이들도 다 데리고 나왔고요. 이렇게 군생들도 이렇게 다 줄 서서, 줄 나란히 서서 지금 비 맞고 있습니다. 네이버 일기예보를 보니까요, 내일, 오늘 내일 새벽까지, 내일 모레까지죠. 모레까지 영상기온을 유지하고 있더라고요. 한밤중에도. 그래서 아이들 오늘은 이래 비 맞춰서 이렇게 둘 생각이고요. 간만에 오는 비라 한번 푹 맞춰서 애들 그동안 꼬질꼬질했던 아이들 조금 샤워도 시키고 그래서 이렇게 다 데리고 나왔답니다. 와, 비 맞은 요 블루엘프 한번 보세요. 와, 비 맞은 모습이 너무 이쁩니다. 네티지아도 그렇고요. 음, 비만, 비를 맞은 애들 얼굴이 또 색다릅니다. 이렇게. 저기 창들 이렇게 있고요. 이렇게. 와, 하나하나 꺼내는데 숫자가 왜 그리 많은지요. 이렇게 멀로들도 이쪽에 있고요.
그래서 다 나왔습니다. 이렇게. 요런 아이들은 좀 비 맞추고 이제 들어가야 되겠죠. 여기 멀로들은 별로 물을 별로 좋아하지는 않은데 그래도 한 번은 맞춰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겨울 내내 물을 안 줘가지고. 요거는 아마빌레, 아마빌레인데요. 네, 얼굴만 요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얼굴 엄청 크죠. 예, 멀로보다 얼굴이 크네요. 그리고 저희 집 베이비 핑거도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. 베이비 핑거. 그 여기에 있는 작은 아이들. 요거는 천대전성이죠. 천대전성도 이렇게 이쁘게 물들었답니다. 음, 동민이고요. 영상이 자꾸 끊어져서 오늘은 길게 못 갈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올리비아도 저 밑에 있던 아이들인데요. 얼굴을 이렇게 키웠습니다. 곧 이제 중품에 들어갈 것 같아요. 요 분이 작아서 그러지 많이 키웠네요. 요거는 파랑새 군생, 적심 군생인데요. 이렇게 날짜를 보니까 유월 이일 날에 적심한 건데 요만큼밖에 안 키웠답니다. 그리고 아마빌레 군생이고요. 요 아이도 빨리 안 커요. 얼굴이 아직도 작은데 시모야마 콜로라타고요. 여기는 이제 이천 원짜리 아이들인데 이 아이는 수련 군생이고요. 몰라코. 몰라코는 저는 얼굴 아무 짓도 안 해줬는데 이렇게 얼굴에 이렇게 얼굴들이 여기 나오고 있네요. 그리고 아르제 요것도 이천 원짜리입니다. 이렇게 잘 크고 있네요. 그리고 이쪽의 아이들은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같이 했던 아이들인데 처음에 살, 시작할 때 저와 같이 이제 고생을 했던 아이들입니다. 요 살구미인도 그렇고 요 휴밀리스도 그렇고요. 그리고 요 화이트 미니만 얼굴을 줄여서 이제 얼굴이 요만해졌습니다. 처음엔 얼굴이 컸었는데 그 장맛비를 다 맞고 이렇게 큰 애들입니다. 요 아이들은. 요 블루 헤론도 참 강한 애입니다. 요 아이.
그 장맛비를 다 맞고도 이렇게 살아서 얼굴을 많이 줄였습니다. 이제는 이렇게 얼굴이 요만해졌네요. 자라고사 여기 있고요. 오렌지 멀로고요. 그리고 요거는 까라솔인데요. 요 두 포트가 제가 똑같이 해준 애들이거든요. 적심해서 안 채준 애들인데 요 아이는 요렇게 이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요 자구를 다글다글 달고 요렇게 크고 있는데 요 아이는 자구가 이제 저쪽이 조금 올라옵니다. 요 화분이 저쪽에는 덜으면은 재질이 이렇게 얇은 거 덜으면 이제 접혀지는 그런 화분이고요. 요건 단단한 재질인데 확실히 화분 차이가 있네. 화분, 화분 때문에 아이들이 이렇게 자라는 게 틀립니다. 화분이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이 아이들 보면서 느끼네요. 요거는 단단한 재질이라 아이들이 안정을 찾아서 이렇게 잘 크고 있는데 얘는 아마 뿌리가 덜 때마다 뿌리가 움직여서 아이들 자라는 속도가 이렇게 느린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죠. 그리고 호비 땅인도 여기 냉해 입었던 호비 땅인도 이렇게 나왔고요. 이렇게 다 나왔습니다. 이렇게. 요거는 핑크베라인데요. 요 꼬집기를 해줬더니 아이들이 온 데서 지금 자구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뺑 둘러서 아까 세어봤더니 열두 개인가 올라오더라고요. 이렇게 다 자구가 이렇게 올라온답니다. 이렇게 핑크베라. 요 아이들 크면은 진짜 큰 군생이 될 것 같은데요. 요거는 유엔의 진주, 요거는 적심인지 잇꽂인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요거 피치스 앤크림이요. 요 다져져서 이렇게 이쁘게 됐답니다. 요것도 이천 원짜리 이렇게 사다가 그 장맛비를 다 맞고 요 큰 애들입니다. 요 앞에 있는 애들은 초창기에 저와 함께 다육생활을 시작했던 멤버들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요거는 애심. 애심은 이상하게 천 원짜리를 사왔는데 뿌리 활착을 못하고 애들이 시들시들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다 꺾어서 이렇게 심어줬는데 그냥 꽂아줬더니 이렇게 새 잎이 나오네요. 이렇게 요 다빈치 코드. 아, 비 맞은 애들 모습이 너무 이쁘네요. 또 새롭습니다.
요즘에 수연도 성장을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파랗게 이렇게 속에 녹빛이 너무 이쁘죠. 이렇게 레티지아고요. 복랑이도 이렇게 나왔습니다. 따글따글하니 사탕같이 여물어가는 복랑이고요. 음, 비 맞은 화제가 너무 이쁘네요. 와, 이렇게 오늘은 저희 집 아이들 비 맞는 모습을 한번 이렇게 올려봤습니다. 영상이 자꾸 꺼져서 지금도 불안하네요. 오늘은 빨리 끝내야 되겠습니다. 이렇게 제 마음이 다 시원합니다. 이렇게 비 맞는 거 보니까. 감사합니다. 연서 다육맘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